아, 나도 레식 조금 할 거야.
너무 웃긴다.
할 거야.
이게 게임이야?
야, 야 달려. 야, 쟤 온다. 달려. 쟤 오기 전에 게임 끝내야 돼. 달려야 돼. 달려.
달려주지.
아, 존나 웃겨 진짜 말라니.
달려주지.
Nice.
Launching drone. Enemy spotted.
I'm fast as fuck, boy. How much?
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
말라니 거기 막지 말고 여길 막아요. 여기 여기.
A few moments later.
죽어버려.
뽕뽕뽕.
오 씨발 뭐야.
어 씨발.
와 들어온다.
안돼! 왜 마무리해!
엘리베이터에 다 들어가 있을래요?
나.
아, 에, 야, 엘리베이터로 다 모여. 벽 같은 거 들고 다 모여, 다 모여. 아, 모여, 모여, 모여. 디주메타 타워 버전으로 간다.
빨리 와.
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
Op four has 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
아, 가만히 있어요.
가만히 있어요.
Later.
다 레펠이야, 다 레펠이야.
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Uh.
오.
야, 도망가, 씨. 말해, 도망치, nice!
안돼. Op four last stop standing.
아, 왜 여기 하나 더 있네? 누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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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있어. 저것도 나름 좋은 총인데. Don't fucking run away from me!
곧 나온다는 것 같은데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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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 야! 맹 실화야?
아깝게 못 잡았네.
아, 뭐 아깝게 하시 총알 다 뺏겨졌구만.
구멍님 들어가요, 들어가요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말라니 필요 없어.
여기 여기 바로 앞에.
이젠 아니야.
이제 말라니 필요해.
그냥 계속 맞아줘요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Defusing 합니다.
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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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한다.
아, 안해 안해 안해.
한다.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.
붐. 붐.